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삼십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clears throat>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내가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도다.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 없음이었더라. 당신들이 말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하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아멘. 네, 욥기는 사십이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삼십일 장의 내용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멈추었고요. 그 멈춘 사이에 하박국 말씀하고 디모데 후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제 다시 욥기의 남은 부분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삼십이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의 말씀 우리가 계속 쭉 나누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삼십일 장까지 어떤 내용이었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욥의 고난에 대한 내용과 욥과 욥의 세 친구들의 변론의 내용이 쭉 나왔었습니다. 친구들이 한 명씩 돌아가면서 말을 하고 그 이야기들에 그 각각의 말에 욥이 답변하는 식으로 그렇게 변론을 했는데요. 욥의 친구들 세 명이었죠. 엘리바스 그리고 빌닷, 소발, 이렇게 세 명 순서대로 말하고 그 말에 대해서 각각의 말에 대해서 욥이 답변을 했습니다.
이렇게 세 번 돌았거든요. 세 번을 돌면서 이야기했는데 마지막으로 어, 소발의 경우에는 예, 소발이 두 번만 이야기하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야기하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욥의 변론은 끝이 나고요. 삼십이 장으로 이어집니다. 어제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이 갑자기 삼십이 장에 들어가서요, 엘리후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엘리후는 앞에서 전혀 언급이 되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어떤 사람인지 또 어디서 등장했는지 전혀 언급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용을 잘 보면 이 엘리후가 갑자기 등장해서 그가 이야기하는 내용을 보면은요, 이 엘리후가 욥과 세 친구들 사이에 일어난 변론을 옆에서 다 지켜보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 지켜본 거예요. 지금 전혀 삼십일 장까지 엘리후가 지켜보고 듣고 있었다는 이야기는 하지 않는데 이 엘리후가 하는 이야기를 가만히 보면 자기가 이 변론하는 것을 옆에서 다 지켜봤다라고 하면서 자기의 주장을 이야기하고 있다 하는 거죠. 그렇게 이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여섯 장에 걸쳐서 엘리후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내용을 이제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어, 어제 내용을 보면은 이 엘리후는 욥과 세 친구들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으로 보입니다. 자기가 그렇게 고백을 해요. 자기는 어, 당신들보다 나이가 어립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어려서 자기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지금 세 친구들과 욥의 그 변론을 끼지 않고 듣고 있었다는 거죠. 그 당시에는 이 나이가 많은 것은 지혜와 경험이 풍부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경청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엘리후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나이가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곁에서 듣고 있었던 거죠. 그 대화에 끼지 않고 듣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엘리후가 그 변론을, 그 내용들을 잘 계속 듣고 있다 보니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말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심지어 화를 내면서요. 욥과 세 친구들의 이 이야기를 예, 이제 더 이상 듣고만 있지 못하겠다 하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야기를 시작하냐면 나이가 많다고 해서 지혜와 경험이 다 풍부하다고 해서 지식과 경험이 풍부하다고 해서 다 지혜롭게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모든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하는 이야기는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당신들에게 이야기를 하겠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욥과 세 친구가 했던 이야기들을 언급하면서 그가 그의 이야기를 예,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엘리후가 어떻게 왜 등장했는지는 모르지만 이런 이야기의 내용과 흐름을 잘 지켜봤을 때 예, 이 욥과 세 친구들의 이야기들에 대한 그 일종의 평가 같은 그런 내용을 이야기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이, 이들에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특히 욥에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징검다리 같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내용을 예, 먼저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어떤 내용, 이야기를 하시는지 예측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징검다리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개념을 가지고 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욥의 세 친구들을 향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욥의 세 친구들에게 실망했다. 당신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있을 수가 없다 라고 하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보시면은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이제 그 변론을 듣고 있을 때 이 엘리후가 어떤 마음이었냐면 이 세 친구들의 말을 기다렸다는 거죠. 어떤 말을 기다렸습니까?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혜롭게 그렇게 슬기롭게 그렇게 욥에게 이야기하기를 귀 기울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도다. 자기가 자, 이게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 세 친구들이 욥과 변론하면서 욥이 조목조목하는 그 이야기를 적절하게 대답하는 자가 없더라 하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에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무슨 말이냐면 이 세 친구들이 욥과 이야기하다가 욥이 하는 이야기를 조목조목 답변을 못하는 거예요. 그냥 욥이 너 틀렸다 라고 정죄만 하면서 이 모든 정죄, 이 모든 너의 잘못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평가해 주실 거다.
결국 하나님께, 하나님께로 그 모든 이야기의 결론을 넘기더라는 거죠. 자기네들이 답을 못하니까 그냥 정죄만 하고 하나님께 모든 답을 돌리더라. 근데 내가 이걸 봤을 때 그건 잘못됐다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 돌리지 말아라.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답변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욥이 하는 이야기가 다 옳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욥이 자기의 주장을 펼치면서 옳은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욥의 이야기에도 위험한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당신들이 지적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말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추궁해 주실 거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당신들이 말하는 것처럼 나는 욥에게 말하지 않겠다는 거죠. 자기의 생각으로 욥에게 이야기하겠다는 거죠. 십오 절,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 없음이었더라. 마지막 빌닷의 이야기에 대해서 욥이 답변했을 때 더 이상 소발이 말을 안 했잖아요. 이제 친구들이 더 이상 욥에 대해서 할 말이 없어진 거예요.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육 절, 당신들이 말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하지 아니한즉. 욥의 이야기에 이제 드디어 다, 더 이상 답변하지 아니하니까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욥의 이야기가 분명히 틀렸는데 더 이상 대답하지 않고 멍하니 서 있으니까 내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십칠 절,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내가 이제 나도 이야기를 하겠다는 거죠. 내 의견을 보이겠다는 거죠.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십팔 절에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여기서 내 영이 나를 압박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영을 이야기합니다. 영을 통해서 영을, 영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 말씀이 내, 마, 내 속에 가득하게 해서 나를 압박하고 있다는 것, 더 이상 침묵할 수 없겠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슬기로운 말, 지금 이 상황에서 해야 될 말을 내가 지금 가득 안고 있는데 더 이상 말하지 않으면 내가 안 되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십구 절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더 이상 가만히 냅두면 터져버릴 것 같은 그런 포도주통이나 새 가죽 부대 같은 상황이다. 그래서 나는 말할 수밖에 없다. 꼭 말해야 되겠다 하면서 이십 절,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내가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겠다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뭐라 그러냐면 어떤 식으로 이야기할 거냐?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지금 말하는 것은 친구들의 눈치도 욥의 눈치도 보지 않고 내가 할 말을 하겠다는 거죠. 사람의 말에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야기만 내가 지금 할 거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십이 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내가 지금 하는 말은 아첨하는 말이 아니라는 거죠. 만약에 내가 누군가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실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 엘리후가 하는 이야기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이야기를 누구 눈치 보지 않고 누구 듣기 좋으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신 이야기만을 내가 전할 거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의 이야기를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욥에게 그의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이게 이제 내일 본문, 주일 본문, 월요일 본문의 내용 이상 이후로 계속 이어지는데요. 어떤 이야기 하는지 이것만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이 욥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엘리후가 하는 이야기 첫 번째는 뭐냐면 욥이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하나님 앞에 계속 뭐라고 지금 울부짖고 있냐면, 있었냐면 자신은 아무 잘못이 없는데 자기는 의로운데 죄 지은 걸 생각해봐도 생각이 나지 않는데 깨끗한데도 불구하고 자신을 막대한다는 거죠. 자신에게 이렇게 대한다는 거죠. 자신을 감시하면서 적대시한다는 거죠. 죄인들이 저렇게 잘못하고 있음에도 아무런 그런 고난도 심판도 겪지 않고 있는데 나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악인도 아닌데 하나님이 이렇게 대하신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에 대해서 엘리후가 뭐라고 그러냐면 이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죠. 너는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피조물이 창조주에게 문제를 제기하고 항의할 수 있냐 하는 거죠. 그게 인간의 연약함인 건 알겠는데 그 자체가 옳은 것은 아니라는 거죠. 너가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창조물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엘리후가 욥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문제를 제기하고 항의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것을 너가 알아야 된다. 욥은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항의하고 있거든요. 문제 제기하고 있거든요. 이게 계속 강조되고 심해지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은요. 처음에는 연약해서 어쩔 수 없이 나올 수 있는 이야기지만 이 주장이 계속되고 이 주장을 고수하면 결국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욥이 창조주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욥이 하나님보다 더 높은 위치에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엘리후는 그걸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힘들면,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면, 억울한 일을 당하면 탄식할 수 있고 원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문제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틀린 건 아니에요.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인간의 연약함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고, 그리고 그 반복이 결국에는 마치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자기가 하나님 위에 있는 것처럼 계속 그렇게 그 위치와 그 주장을 고수한다면 그건 잘못된 거죠. 사람이 연약하기 때문에, 너무 나약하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거지. 그것이 마치 당연한 것처럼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자녀들이 부모에게 때로는 원망할 수 있죠. 대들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잘못됐지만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모습을 계속 고수하고 마치 자녀가 부모보다 훨씬 더 우위에 있는 것처럼 그걸 고수한다면 그건 옳은 게 아니잖아요. 자녀가 부모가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지금 엘리후가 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을 다 읽지는 않겠지만 한번 본문을 한번 읽어보면 좋겠어요. 그 내용이 쭉 예, 이야기하고 이야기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냐면요, 욥이 이런 탄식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아무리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않고 침묵하신다. 그러면서 이야기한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부르짖는데 왜 대답하지 않으십니까? 침묵하십니까? 왜 이런 고난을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이런 고난 가운데 부르짖는 것을 하나님이 왜 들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맞습니까? 정말 우리를 사랑하는 게 맞습니까? 지금 욥이 한 이야기가 이거거든요. 엘리후가 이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엘리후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뭔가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이 안 듣는다는 거예요. 관심이 없어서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해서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기 욕심에 사로잡히고 자기 관심에 사로잡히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자기 생각을 주장하니까 듣지 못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엘리후의 이야기에 잘 귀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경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고난받을 때, 또 우리가 고난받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겁니까? 어떻게 저렇게 고난받는 모습을 보면서 침묵하십니까? 우리가 고난받는 이 주장을, 이 기도를 침묵하십니까? 라고 하는 그 상황을 정말 진지하게 한번 다시 돌아보자고요. 진짜 침묵하셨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이미 많은 말씀들을 하셨어요. 지금도 이야기하고 계세요. 그 고난의 가운데, 고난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들으려고 하고 다른 것에 관심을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 내 욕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니까 들을 수가 없었던 거죠. 다 내려놓고 진짜 하나님께 부복하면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자 하는 갈망을 가지고 간구하면서 도움을 요청하면서 귀 기울이면 분명히 들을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왜? 하나님은 이미 성경을 통해서 많이 말씀하셨고 지금도 끊임없이 선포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듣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다고 침묵한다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욥의 상황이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엘리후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뒤에 내용은 이제 주일 이후의 내용이니까, 아, 월요일 이후의 내용이니까 그때 좀 더 살펴보기로 하고요. 예, 이런 이야기들을 엘리후를 통해서 욥에게, 또 욥이 아닌 욥, 이걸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 어, 이 지금 엘리후가 어떤 그 이야기를 하냐면, 예, 이런 관점으로 이야기한다는 건 미리 좀 알아두면 좋겠어요. 지금 욥도 그렇고 욥의 세 친구들도 그렇고 뭐에 관심이 있냐면 고난의 원인에 관심이 있어요. 세 친구들은 예, 욥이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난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욥도 나는 죄 짓지 않았는데 이렇게 고난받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엘리후는 어떤 관점으로 이야기하냐면요, 고난의 원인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고난이 갖고 있는 목적에 관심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걸 잘 보셔야 돼요. 예. 심지어는 악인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도 그들이 잘못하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심판하신다, 이런 관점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악인들을 심판할 때 그 심판이 그들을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니고 그들이 이 심판을 통해서 자기네들이 잘못했다는 것을 좀 깨닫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의도가 담겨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전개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너 잘못했으니까 넌 끝. 그래서 난 너 심판, 멸망, 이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 잘못을 심판하시면서 야, 넌 지금 잘못했어. 그래서 이 잘못에 대해서 심판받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는 죄를 짓지 마. 빨리 돌이켜. 죄인의 삶이 이런 거야. 그러니 너는 의인의 삶을 살아. 이런 메시지를 들리, 들려주기 위함이다 하는 관점으로 이야기한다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욥이 지금 고난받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고난을 통해 내가 뭘 잘못했는지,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로 내가 서야 하는지, 이후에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 하나님이 어떤 의도를 갖고 계신지, 이 고난 이후에 나를 얼마나 더 훈련을 시켜서 더 정금같이 이끌어내실지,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그 고난을 대하라고 엘리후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다르잖아요, 완전히. 예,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엘리후를 통해 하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하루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삶을 살고 신앙생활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삶이 달라집니다. 자꾸 원인 생각하면서 왜 그렇지, 왜 그렇지 하면 답도 모르는, 알 수도 없는 것에 빠져서요, 계속 한숨만 나오게 돼 있어요. 원인을 알고 싶지만 잠시 내려놓고 이 고난이 주는 의미가 뭘까? 내가 잘못한 것을 돌이키라는 뜻인가? 잘하고 있다면 더 훈련시켜서 더 멋지게 사용하려고 하시는 건가? 이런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의 그 선한 뜻이 보이고 그 선한 뜻 안에서 희망적으로 내 미래가 펼쳐질 거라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이 엘리후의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이런 관점을 우리도 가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에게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엘리후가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들, 또 그 관점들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또 그 이야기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삶에 신앙생활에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